살아계신 주 나의 하나님, 언제나 넘치는 주의 사랑으로 내 안에 가득히 넘쳐 흐르네.
이거 입 맞춰봐요.
저 바다보다 더 넓고 저 산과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은혜가 이곳에 가득해. 살아계신 주 나의 하나님, 언제나 넘치는 주의 사랑으로 내 안에 가득히 넘쳐 흐르네. 사랑의 주님 발길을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주 안에 주 안에서 모든 나 생명 부으시는 주의 사랑.
사모님 어디 가셨어요? 아, 저. 아, 사모님이 너무 이뻐가지고 자꾸 착각해. 사모님 너무 이뻐가지고 아, 자꾸 딴 사람인 줄 알고 착각해.
이상숙 목사님 오셨어요?
누구요?
이상숙.
모르겠어요.
모르세요?
이 자리에 선택받은 게 감사를 드립니다. 이 은혜 감사하여 우리가 이 시간 헌금을 드립니다. 정성 모두 드립니다. 하나님 받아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쓰고 남고 풍성하여 또 넘치도록 또 선교하며 전도하며 생명 살리는 일에 사용하도록 도와주시고 이 성회 가운데 함께 하셔서 이 성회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두 손으로 눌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걸 감사드리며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믿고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
이 둥진 세상을 만났으니 우리 할 일이 무엇인가? 믿음, 소망과 사랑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. 사랑은 교만하지 않고 또한 무례히 행치 않고 자기 유익을 굳지 않고 성내지 아니하네. 형제여 서로 사랑하자. 우리 서로를 사랑하자. 사랑의 주님 계명 지켜 힘써서 사랑하자.
또 이어서 우리 설수정 목사님. 예.
저 사랑의 쌀은 우리 황귀례 목사님 교회는 이게 뭐 큰 건 아니지만 포천 쌀이라 쌀이 좀 그 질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10포대를 드리는 거고, 설수철 목사님 서울역 쪽방촌교회에서 어려운 사람들을 데리고 목회하는 분이에요. 여기도 10개를 드린 겁니다. 그 외에 이제 오늘 참석하신 분들은 다 이제 이걸 기념품으로 무겁든 가볍든 가져가셔야 돼요. 안 가져가시면 그냥 놔두고 가셔도 무방한데 그래도 다 하나씩 누구든지 여기 다 드립니다. 그리고 그 외에 여러 교회를 한 5개씩 이렇게 또 드리는 교회들이 있겠습니다. 오늘 대표로 두 분이 먼저 받아서 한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.
가자.